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슬라임 농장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왕 시작. 지구는 더러워졌다. 자동차 매연 공장 어쩌고, 지구는 오염되고 있다. 국가는 이 지구를 살릴 방법을 연구 중이었다. 그런데 어떤 과학자가 만든 이 슬라임은 지구를 클린하게 만들어주는 기체를 뿜어준다. 슬라임을 대량 생산한 중. 그니까 지구가 더러워졌는데 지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슬라임을 만드는 그런 게임이라네요. 예. 다들 이해 갔죠? 어우, 이건 너무 좋았어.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슬라임 농장, 일반 슬라임. 아, 이렇게 소환하면은 초당 골드를 받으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단한 게임이네요. 지구가 많이 더러워졌나봐. <laughs> 뭐 일단 500원을 또 모아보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구만. 오케이. 이거 얼마 전에 한 그 돌멩이 키우기? 그 게임 생각나네. 페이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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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뭐야. 오케이. 또 소환? 연구는 뭐지? 새로운 슬라임 연구. 아, 여기 이 부분에 이제 새로운 슬라임이 들어올 뭐 그런 자리, 그런 거겠죠? 땅 구입? 최대 슬라임. 최대 슬라임이 또 25마리까지인데 이거를 땅을 구입을 하면은 5마리를 더 늘려주는 뭐 그런 형식이네요. 오케이. 게임은 되게 뭐 간단하네요. 근데 아마도 노가다 게임이겠죠. 예. 오, 500원도 이제 금방금방 버는구만. 슬라임 수가 되게 많아졌어요. 이제 뭐 돈 금방 버는데 에코 슬라임 만들어 볼까? 이제 1000원씩 해야겠어. 얘는 얼마씩 버는? 생산 초당 25원씩인가요? 뭐야, 5원밖에 차이 안 나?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네요. 그래도 뭐 5원 차이라도 뭐, 예.
슬라임이 꽉 찼네요. 어떻게 해야 되죠? 슬라임을 팔아야 되나요? 아, 전체 팔기 뭐 그런 게 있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그래, 전체 팔어. 전체 팔기. 오, 에코 슬라임으로 꽉 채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 <laughs> 오케이. 초당 625골드로 계속 계속 벌고 있습니다. 슬라임 연구 뭐라고? 아, 새로운 슬라임. 잠깐만, shadow lime, snow, bubbling. Bubbling 얼마야? 생산 50원, 초당 50원에. 잠깐만, 이거 한 개씩 팔아야겠어. 아니야, 연구를 하자. 아니, 땅 구입, 땅 구입. 오, 그 다음 45만원 완전 비싸. 자, bubbling으로 채우도록 할게요. 오, 벌써 꽉 찼네. 잠깐만, 잠깐만. 팔고, 팔고, 이것도 팔고, bubbling 소환. 뭐야. 소환, 소환, 소환. 또 팔고. 아우, 이런 게임 저 되게 좋아해요. 뭔가 간단하면서 할만해, 뭔가. 아주 좋아. 자, 일단은 이거 몇 개 있어? 17개 있네. 이거 다 팔면은 안 되겠죠? 예. 팔기. 아, 이거 팔기가 좀 불편하네. 몇 마리씩 팔기 막 이렇게 설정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아, 전체 팔아! 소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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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 오케이. 오, 꽉 채웠어요. Bubbling 슬라임으로 꽉 채웠어요. 자, 그 다음은 뭐죠? 스노우, 섀도우. 그 다음은, 아, 슬라임 연구를 해야 되는데. 오케이, 일단 돈 좀 모아볼까나? 네, 와, 지금 보시면은 <laughs> 섀도우 슬라임으로 꽉 채웠어요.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뭐야. 3분마다 변종 슬라임이 출현을 한대요. 이거를 터치를 하면은, 뭐 한다는데? 5분 동안 화면 클릭 안 하면은 밤이 되어 슬라임이 멈춥니다. 헐, 이런 게 있었네요.
그러니까 변종 슬라임이 나오면은 클릭을 해서 빨리 없애라 그거네요. 그리고 돈이 모였기 때문에 연구를 한번 해봅시다. 새로운 슬라임? 오징어볼? 누구세요? 오! 와, 섀도우 라임이 초당, 변종 라임 이거예요. 이거. 아. 네. 아, 광고 뜨면은 게임이 꺼지네요. 또 새로운 슬라임 또 연구해볼까요? 마그마 라임. 와, 10만원인데 초당 813원. 이거는 초당 차이가 많이 나네. 잠깐만, 이거 하나 팔고 마그마 라임. 오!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케이. 이거 하나 팔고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팔고 마그마 라임 또 하고, 또 하나 팔고 또 마그마 라임, 또 하나 팔고 또 마그마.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와, 초당 골드 확 팍팍 올라가니까 오이, 개쩌네요. 오케이, 하나 더 팔아야겠어. 그러면 또 하나 소환하면은, 와, 돈 금방 버는구만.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해가지고, 예, 마그마 라임을 30마리 한번 꽉 채워보죠. 자, 마그마 슬라임으로 다 꽉 채웠어요. 자, 그리고 돈 좀 모아놨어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예, 돈을 좀 모으고 왔습니다. 슬라임 연구를 좀 해볼까요? 이앗! 그리고 땅이 바뀌었죠? 땅 구입을 한번 했어요. 땅이 색깔이 바뀌더라고. 브리즈 라임? 뭐야? 30만원인데? 와, 1700원씩? 이거에 거의 두 배, 두 배. 와, 잠깐만. 슬라임 120, 이거 할까요? 아, 할까나? 와, 이거 대박인데? 아, 이거 해야겠다. 다음 거 뭐지? 선라임 80만원인데, 와, 좀 비싼데? 뭐가 좋을까? 일단은 그러면 아까처럼 해야겠죠? 팔고서는 선라임을 뭐 이렇게 구입을 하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하나씩 팔아가면서 또 선라임 구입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그쵸? 굳이 뭐야, 브리즈 라임 저거 안 사도 되잖아. 그렇지 않나요? 오, 와, 근데 이거 대박이네. <laughs> 아니, 뭔가 간단하면서 중독성이 있는 뭐 그런 게임 같지 않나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네, 어쨌든.
뭐 일단은 네, 계속 키우고, 그러면 또 이런 방식으로, 예, 또 마그마 라임을 다 싹 다 치우고 선라임으로 꽉 채워볼게요. 변종! 오케이. 자, 선라임으로 꽉 채웠죠? 아이고. 자, 이거 뭐야? 연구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이거 땅구입 너무 비싸. 2천만원이나 있어야 돼요. 잠깐만, 연구. 뭐가 나올까? 생강쿠키? 아니, 뭐야? 와, 200만원인데 6천원씩. 오, 근데 좋네요. 뭐, 저 정도면. 아니, 지금 보니까 페이지 이동을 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건데, 이게 계속 몇 번 눌러야 돼? 잠깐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와, 뭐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아니, 이거 슬라임이 이렇게 많어? 그럼 제가 여태까지 한 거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라는 소린데? 아, 뭐 별로 게임 뭐 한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와, 이렇게 많은 슬라임이 있을 줄이야. 아마도, 예, 오늘 끝까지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예. 이거 그래도 뭐 끝까지 막상 뭐 또 하려고 하면은 끝까지 볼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좀 되게 오래 해야 될 것 같지만 슬라임 종류를 되게 많이 만들어 놨네. 와, 이대로 계속 돈을 모아야 되다니. 무한 반복! 무한 반복이다! 자, 이것도 팔고, 팔고, 또 생강쿠키 소환하고, 계속 이것도 반복해야겠네요. 아니, 뭐야, 이거! 예, 어쨌든. 자, 그러면은 계속 무한 반복되니까, 잠깐만요. 뭐 일단은 돈도 많이 벌고 그냥 전체적으로 좀 키우고, 예, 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넘어가라. <clears throat> 네, 꽤 많이 키운 것 같아요. 자, 지금 아까 생강쿠키였죠. 엘릭서 라임, 파워 라임까지, 예, 한 페이지를 꽉 채웠습니다. 드디어. 그리고 파워 라임이 되게 좋아요. 초당 29,000원씩. 와, 완전 많이 좋아하네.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는 아직 언락을 안 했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드디어 5천만원이네. 예? 뭐가 나올까? 체리 라임? 예? 7만원? 잠깐만, 돈 있으니까 한 번 더. 1억? 과연? 해초 라임? 7천만원. 와, 초당 10만, 18만. <gasps> 와. 다음은 3억이네. 돈이 없고요. 와, 18만원이면 잠깐만, 이거 잠깐만요. 두 개 팔고 해초라임 딱 딱. 헐, 완전 사기인데 이거? 아니, 해초라임으로 한번 꽉 채워볼게요. 잠깐만, 이거 뭐야? 7천만원이야? 이거 팔면은, 와, 돈 완전 가면 갈수록 돈이 벌기 쉽긴 한데, 돈 벌기는 쉬워져요. 근데 또 돈이 또 엄청 많이 필요해. 벌기 쉬워진 만큼 돈이 또 엄청 많이 필요하네요. 한마디로 뭐다? 노가다 게임이다. 예, 뭐 그런 거죠. 와우. 아우, 근데 7천만 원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빨리 모이진 않네요. 되게 빨리 모일 줄 알았더니 그건 또 아니네. 이야. 아유, 멍 때리고 보게 되네, 이거. 이 게임 하시는 분 있나요? 이거 끝까지 왠지 언락한 사람 있을 것 같아. 분명히, <laughs> 분명히 있을 거야, 이거. 잠깐만, 일단은 또 한 개 늘려주고. 와, 지금 초당 190만원씩 얻고 있어요. 빨로, 빨로, 빨로.
자, 일단은 해초라임으로 꽉 채우고 돈 번 다음에 언락하고 한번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 잠깐만, 일단 하나만 더 하고 키우고 와야지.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팔고 짠. 자, 이것도 해초라임으로 싹 다, 예, 깔끔하게 갈고 오겠습니다. 얍. 짜자잔. 네, 해초라임으로 전부 다 갈아 끼웠죠. 그리고 30억이나 모았어요. 예, 꽤 많이 모았죠. 아이고, 모으느라 힘들었는데 땅도 바꿨어요 지금. 자, 어떤 슬라임이 있을지 한번 봅시다. 얍. 아이스라임 별로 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일단은 자, 다음 거 골드라임. 다음 거 마지막이에요. 돈 없어요 이제. 민트라임. 예. <laughs> 골드라임. 와, 근데 민트라임 10억인데 초당 200만원씩 생성. 와, 만약에 여기를 전부 다 민트라임으로 꽉 채운다고 생각을 하면은 돈 완전 많이 벌겠네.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은 제가 힘들어요 지금. <laughs> 예, 어쨌든 뭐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슬라임 농장은 여기까지, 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페이지 두 번째 민트라임까지 한번 언락을 해봤어요. 비비엄.